이거 찝으면 네가 꽉 찝을 거지?
<laughs> 희한한 녀석이네.
거미인 줄 알았네. 거미가 아니고 개네, 이거.
개.
응. 혼자 바람 쐬러 나왔어? 어? 손 한번 들어봐. 씩. 에이.
안 물어?
안 무네?
<laughs>
원래 딱 잡는데, 이거.
그러게.
확 찝어버리는데. 입으로는 계속 뭐라고 하고 막. 짝짝거리네. 얘가 옆으로 가니까 사람도 따라서 옆으로 가야 돼. 거기가 바다가 저 위에 있는데 한참 걸어왔네. 너 어떻게 갈래?
어떻게 갈래?
이렇게 뭐 날아갈 수도 없고. 응?
너네 집으로 가, 바다.
자, 가자. 방향 바꿔. 으쌰. 가. 야, 뛰어가, 하나. 뛰어가.
어, 바닷물이 많이 들어왔네.
오, 그러네. 아,
들어오니까 이 녀석도 같이 <laughs> 이리 들어오나?
음. 밤에, 밤에 들어오는구나. 아, 야, 너네 집에 가봐. 좀 가자. 나도 볼 일 있다, 거기. 가자. 만세 해봐, 만세. 만세. 응? 만세.
어.
바로 왼쪽 발이 더 크네.
응. 갑자기 고정자세네.
그래서 한 백 미터로 왔네, 바다에서.
가자.
개, 꽃게, 이 녀석이 그렇다고 너를 잡겠니, 우리가? 어? 집에 가자.
가자. 가자.
너 개순이랑 같이 놀래? 개야? 어, 입으로 막 뭐라고 얘기하는데 같이 가자는데 개순이랑 놀래? 응?
가만히 쳐다보고 있네.
야, 어이구야.
바다가 지금 참 가야 되는데.
집에 가자. 잡으면은 꽉 물 거 아니야.
응, 옆에 이렇게 잡아야지. 못 만져. 가자. 이것도 안 벌려, 집게를.
집게로 오므렸는데.
응. 집게를 딱 공격 자세를 딱 취해야 되는데 안 취하네. 가자. 내가 무서워서 잡을 수도 없고. 응.